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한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가장 먼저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바로 오늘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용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일용할 양식만큼이나 용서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일용할 양식이 없으면 육신이 죽듯이 용서가 없으면 우리의 영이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용서를 구하는 기도에 있어서 전제가 붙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달라는 이 기도. 이 부분을 기도할 때면 우리 늘 마음이 불편하고 부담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는 남이 나에게 잘못한 것에 대해서 얼마나 예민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정작 내가 하나님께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무감각하고 무신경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엄청나게 많은 죄와 잘못을 저지르며 살아왔습니다. 이런 우리를 하나님은 어떻게 대해 주셨죠? 이런 나를 대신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이런 나를 위해 죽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이런 나를 위해 죽음으로 당신의 사랑을 확정해 보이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 기도는 너무 부담스럽고 너무 불편한 기도라고 여깁니다. 그러나 사실 이 기도는 말할 수 없는 은총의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말할 수 없는 감격스러운 기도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모르는 용서를 하라는 것이 아니시죠. 우리가 받지 못한 용서를 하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용서를 하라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용서받는 것만이 은혜가 아닙니다. 용서하는 것은 더 큰 은혜입니다. 용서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용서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게 됩니다. 용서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용서하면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용서하면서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사실 모두가 용서받은 은혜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용서받은 은혜로 여기까지 올 수 있습니다. 용서받은 은혜로 얼굴을 들고 다니는 겁니다. 용서받은 은혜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이 이런 용서의 은혜를 내게 베푸신 이유가 뭘까요? 너도 가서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용서받는 것도 은혜지만 용서하는 것은 더 큰 은혜입니다. 용서를 구하는 기도도 좋은 기도지만 용서를 하는 기도는 더 좋은 기도입니다. 용서의 기도는 내 영혼이 살고 다른 사람의 영혼도 살리고 교회를 행복하게 하고 교회를 기쁘게 만드는 기도인 줄 믿습니다.